오늘 우리가 읽는 122편 말씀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가 있고 또 그 앞에 다윗의 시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은 이 예루살렘에 대한 찬양, 또 하나님 백성들에 대한 평안을 비는 그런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로 알려져 있었던 성전이 있는 곳, 그리고 이스라엘 중심지라고 말하는 도시, 이 거룩한 도성인 예루살렘을 찬양하고 또 그것이 갖는 영광과 또 평안을 또 기원하는 그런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마 역사적으로 어떤 상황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을까? 다윗이 자신의 궁정을 짓고 언약궤를 모셔드리려고 하는 그의 열망을 가지고 오베데돔의 집에 있었던 이 언약궤를 자신의 왕궁으로 모셔올 때에 그가 가졌던 기쁨, 또 감격, 예루살렘으로 찾아오는 이 언약궤에 대한 이 즐거움, 이것이 하나의 이런 배경이 되지 않았겠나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그 사건만 하나만 우리가 생각할 것 아니고 그가 늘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사모하며 그곳을 기뻐하면서 노래한 시편이다, 이렇게 우리가 여길 수 있겠습니다. 다윗 시대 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은 성전을 건축할 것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다했지만 너는 살아온 동안에 전쟁으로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말씀하시고 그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 시대 때는 언약궤를 안치한 장막을 의미한다면 이제 그의 아들의 시대에 가서는 예루살렘의 성전이 있는 곳을 우리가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절기를 맞을 때마다 이 절기가 되면 그들이 멀리 떨어진 곳에 있다 하더라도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먼 길을 가족들을 데리고 순례길을 떠나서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오게 되는 그 감격과 기쁨, 하나님을 가까이서 뵙는다 하는 그런 즐거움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찾아오는 그들의 모습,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리는 내용들이 이 본 시편에 잘 표현되고 있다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뭘 의미할까요? 교회를 의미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교회. 교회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 이것을 우리가 교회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건물이 교회는 우선적으로 아니다 그랬습니다. 오늘날 예배당 건물을 두고 성전 성전 하는 것은 올바른 표현이 아니다 그랬어요. 교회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모든 신자들의 모임이다. 이것을 우리가 교회로 우리가 봐야 되고, 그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의 장소로 사용하고 함께 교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하고 가르치기 위해 필요한 곳, 그것이 교회당 혹은 예배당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이런 교회를 상징한다 혹은 성도를 상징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도성이라 우리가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하나님의 나라 혹은 천국을 의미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다 하는 겁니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이런 시편의 내용들을 읽어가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시편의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시죠. 1절 말씀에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자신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를 열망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자기에게 우리 함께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이렇게 말하니까 기쁜 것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서로 기뻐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는 그런 말을 우리에게 떠올려주죠. 그들이 이렇게 함께 동행해서 예루살렘에 마침내 그들의 걸음이 도달하게 됩니다. 2절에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감격스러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먼 순례 여정으로 인하여 때로 지치고 또 힘겨운 여러 과정들을 겪지만 그래도 예루살렘의 당도한 그들의 모습으로 인해서 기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예루살렘을 쭉 바라봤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보여지느냐? 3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열망하고 있는 그곳에 먼 길을 떠나서 도착하게 되니까 그 걸음이 너무나 기쁘고 또 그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니까 그게 너무나 잘 짜여진 성읍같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4절에 보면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전례, 아까 말씀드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3대 절기가 있죠. 유월절과 무교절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또 칠칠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지키는 절기가 초막절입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베풀으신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뻐하며 지키는 절기. 칠칠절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첫 소실을 주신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한 것. 초막절은 그들의 1년 동안 그들의 삶을 돌보시고 광야 생활에서조차 그들을 먹이시고 공급하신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풍성한 수확을 주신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절기입니다. 이런 절기가 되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반드시 이곳을 찾아와야만 되는 그런 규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찾아오는 그들의 태도와 마음이 어떠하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냐면 우리가 읽은 말씀대로 여호와 이름에 감사하려고 감사와 기쁨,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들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이 감사와 기쁨이 짐이 되고 의무가 되고 무거움이 된다면 그것은 신앙의 참 본류에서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좋아하고 하나님의 면전에 서는 것을 이런 감사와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늘 서도록 우리의 마음과 삶을 잘 정돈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류에 잘 맞는 태도가 된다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이런 감격과 기쁨이 늘 있어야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근래에 감사절을 앞두고 또 함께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처음에는 감격과 기쁨이 있다가 시간이 흘러가고 익숙해지다 보니까 너무나도 당연한 것처럼 여기면서 이런 감사와 기쁨이 사라지고 이것이 하나의 짐이 되고 무거움이 되고 한다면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사실이죠.
예루살렘 성의 모습은 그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이다. 그래서 그곳이 참 영광스러운 것이고 무엇보다도 그 예루살렘 도시 중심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신다 하시는 그 성전이 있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모습이 잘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을 가서 보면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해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할 것이다. 이런 표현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과 그 예루살렘 도성을 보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는 것, 또 하나님을 섬기는 그의 백성들이 서로 함께 만나서 교제하고 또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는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이것이 영광스럽고 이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오늘날 주일날 우리가 흩어져 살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나기로 약속하신 장소와 시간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흩어져 살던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같은 구원의 소망을 공유하고 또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들로 인해서 함께 또 기뻐하고 만난 것이 기다려지고 하는 이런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는 것, 이게 참 우리에게 정말 귀하고 복된 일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비록 흩어져 사는 삶 속에서도 교회와 성도들의 평안을 늘 서로 구하면서 살아가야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고 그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서로 같은 소망을 가지고 비록 흩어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성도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하고 격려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이 시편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장차 우리는 이 땅에서 이러한 삶을 살게 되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그 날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때까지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순례길을 날마다 걸어가야만 된다 하는 생각도 우리가 가져야 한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그때 혹은 그 날을 향해서 오늘도 순례의 길을 걸어간다 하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성도된 이들을 함께 기뻐하고 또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이 순례의 길이 때로 고되고 힘들지라도 이 순례의 길 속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 동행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이 순례의 길을 오늘도 내일도 계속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임의 때를 주실 때 그 모임을 사모하고 또 성도들을 위하여 서로 축복하고 또 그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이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꼭 어떤 장소만은 아니죠. 흩어진 교회로 살아가는 데는 우리가 언제든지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배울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새롭고 산길이 활짝 열려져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일터에서 혹은 가정에서 있는 곳에서 우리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흩어진 교회로 살아간 이 한 주간 동안에 우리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또 힘차게 힘있게 살아가는 또 복된 하루, 또 복된 삶이 되도록 힘써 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함께 주의 이름으로 저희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아버지 앞에 서서 찬송드리며 오늘도 저희에게 앞서 행하시며 주시는 말씀을 읽고 듣게 하여 주셔서 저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은총을 받은 자인지, 오늘 저희가 구원받은 자로 어떻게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야 될지 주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다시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열망, 하나님을 배우는 기쁨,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한 감격, 이것이 본 시편을 통해서 잘 노래되고 있습니다. 교회를 평안을 빌고 성도들이 믿음 안에 굳세게 서로가기를 서로 기도하고 격려하는 아름다운 모습, 평안을 빈 아름다운 모습이 잘 녹아져 있습니다.
이 말씀 있는 저희들이 이 땅에 모이는 교회로 주 앞에 함께 모이게 될 때마다 그 모임을 기뻐하고 사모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함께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성도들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 갖고 늘 살게 하시고, 장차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그날 우리 주님의 재림의 그 순간을 저희가 사모하면서 인생의 순례 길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잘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신앙의 걸음에서 행여나 낙오되는 성도 없이 하나님 영원한 주의 나라에 이르도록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며 붙잡아주며 이 걸음을 잘 수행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